성도님들, 십구 세기 말 온 세상이 한참 혼란하던 시절 중국에 들어가서 내지 선교회를 창설하여 중국 복음화에 힘썼던 허드슨 테일러라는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이제 중국 선교의 아버지라고 불리기도 하지만 당시 현지인들과 같은 옷을 입고 같은 말을 쓰는 등 현재 온 세계를 향한 기독교 선교에도 가장 큰 영향을 미치신 분입니다. 사실 제가 이 간단히 설명드려서 그렇지 하여튼 엄청 대단하신 분이신데요. 그러다 보니 이분이 남기신 유명한 어록들도 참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이다 라는 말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때 반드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 가신다라는 겁니다.